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좋은 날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예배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중심을 잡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을 깊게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는 세대 가운데, 그래서 지혜와 지식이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와 지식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4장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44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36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마지막 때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계속됩니다. 이 마지막 때는 과연 언제인가? 오늘 분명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36절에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무도 모릅니다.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심지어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소리를 그동안 들었습니까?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는 건 우리가 여러 징조로 알고 있지만 그 때를, 정확한 시각을, 그리고 피할 장소를 말하는 사람들도 심심치 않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 거짓되고 그것이 다 허황된 얘기라는 것이 너무너무 선명하게 드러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슈가 생길 때마다 꼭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걸 믿고 붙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말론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 사람들은 그럴까요? 여러분, 말씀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부인할 수 없는 이런 지혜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는, 오직 아버지만 아시는데, 그런데 이 땅에 와서 자기가 메시아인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이미 다 틀렸죠. 이미 다 어긋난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말씀이 없는 세대이기 때문에 그걸 붙잡고 옳지 않은 방향으로 그냥 자기의 마음이 가는 것에 그냥 자기를 맡겨버리는 것, 거기에 불과한 겁니다. 여러분, 말씀 꼭 읽으십시오. 말씀으로 중심을 잡으십시오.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허나 기도만 하고 말씀이 없으면 때로는 기도를 통해서도 내 마음이, 내 감정이 그냥 인간적인 생각이 옮겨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는데 내 생각이 그냥 그 가운데 옮겨집니다. 그러면서 그게 확신처럼 들 때가 있죠. 말씀으로 확증을 받아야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 같은 기도의 음성을 들었다. 그럼 여러분, 말씀으로도 더블 체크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하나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 가운데 우리를 확증하시는 경험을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시간과 때, 종말의 때를 말씀하시면서 한 사람의 예를 듭니다. 그게 바로 노아입니다. 노아는 마지막 때, 홍수가 있을 때 방주를 만들었던 사람이고, 그 방주에 자기 가족 모두가 들어가서 살아남은 유일한 가정이 되었던 것이 바로 노아이죠. 여러분, 노아와 노아의 방주. 노아가 그때 하나님이 홍수가 있을 거라고 말할 때 홍수는 그 땅에 그 당시에 한 번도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존재를 모릅니다. 홍수가 뭔지를 모릅니다. 방주도 만들어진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재료로 어떤 크기로 만들라고 말씀하셔서 노아가 순종해서 만들었던 거지 그 전에 만들어진 적이 없습니다. 홍수도 그렇고 방주도 그렇고 노아는 그 모든 것을 첫 번째로 만들고 첫 번째로 만나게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누군가 가본 길을 따라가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뭘 수리하거나 고치거나 할 때 요즘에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고치죠. 거기에 나오는 영상들이 수리하는 영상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도 뭔가 수리하려면 그곳에서 도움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손쉽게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런 도움이 없이 내가 최초로 처음으로 해야 된다면 여러분 그 길은 쉽지 않습니다. 첫째, 마음에 확신이 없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 이러다 안 되면 어쩌지? 이런 마음들이 드는 거죠. 노아가 그러나 오랜 세월 방주를 지으면서 노아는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자기 마음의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방주를 짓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홍수를 대비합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의 특징은 뭘까요? 노아의 시대에 그때 말씀이 한 구절 나옵니다. 38절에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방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잘못인가요? 잘못이 아니죠. 그러나 그때 사람들이 내일이 없는 것처럼 오늘 즐기고 먹고 자기의 욕망대로 살아가는 것, 그걸 표현한 것입니다. 내일이 없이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그렇게 즐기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그들이 내일이 홍수가 와서 다 쓸려간다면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시대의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내일이 없는 것처럼 오늘에 만족하고 오늘을 즐거워하고 오늘과 같은 날이 계속될 거라고 믿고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살아왔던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혹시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 줄 모르고 혹시 여러분이 오늘 여러분의 욕망에 이끌리는 대로, 여러분의 욕심이 이끄는 대로, 여러분의 관심과 즐거움이 이끄는 대로만 살고 내일도 그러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시대가, 이 세대가 오늘 하루를 즐기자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세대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무엇일까요? 42절에 보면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느니라.
정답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노아는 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하지 않았던 것을 할 수 있었고 그걸 하면서도 깨어 있었기 때문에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고 에너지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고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렇게 하는 것이 자신이 살고 가족이 사는 길이라고 굳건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깨어 있었기 때문에 노아는 쓸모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에너지를 그 일에 다 쏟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렇게 되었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지금 하루 살아가는 것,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삶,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어 보입니까? 바보같이 보입니까? 지금 미래를 내가 차곡차곡 준비해도 부족할 판에 하나님 일한다고, 하나님께 드린다고 내 시간과 에너지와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서 수없이 사용하고 있다면 얼마나 어리석고 바보같이 보입니까? 깨어있지 않으면 바보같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깨어있으면 그 길이 내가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내 인생을 준비하고 내 마지막을 준비해가고 그리고 내 보물을 쌓아둘 것이 어디 있는지 알고 하늘에 쌓아둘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깨어있는 자의 삶입니다. 여러분, 홍수가 왔듯이 마지막 날은 반드시 오고 그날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셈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계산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깨어 있어서 여러분의 삶을 미리 준비하는데 우둔하지 않고 해야 될 것을 잘 감당했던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분별하기 원합니다. 뭘 하고 살아야 될지, 어떻게 하루를 보내야 될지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